네, 안녕하십니까. BMW 한독모터스 용산전시장 박남준 주임입니다.
오. 네, 방금 차량 같이 인사했어요.
아, 그래요?
네. 아, 아, 아.
알아봐줘가지고 고맙네.
음.
오늘은 엑스엠에 이어서 또 엄청난 차량을 들고 왔는데 어, X5 엠 육십아이 차량입니다.
네. 오! 와우.
X5 엠 육십아이. 이게 사실 워낙에 전시장에서 만나보기 힘든 모델이거든요. 뭐 시승차로든 전시차로든. 근데 저희 전시장에 이번에 시승차로 좀 들어오게 돼서 후다닥 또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. 네, 후다닥 또 켜게 됐고요.
후다닥.
어, 지금 사실 시승기를 찍으러 왔는데 시승기 찍으러 가기 전에 간단하게 내부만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좀 찍게 됐습니다. 일단 제일 먼저 바뀌는 부분부터 말씀드릴게요. 블랙으로 들어가는 그릴이 바뀌어 있고요. 이게 원래 유광으로 들어가는데 지금 무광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기존 엑스파이브에 비해서 좀 더 스포티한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죠. 이런 M 배지도 들어가져 있습니다.
음. 네.
뭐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동일하게 들어가고 있고요. 그 옆으로 와서 휠을 살짝 보여주시겠어요?
네.
네, 휠을 보여주시면 휠 디자인이 많이 좀 스포티해졌죠.
네.
이런 얇은 라인이 좀 들어가면서 좀 Y스포크 같은 이런 느낌을 좀 나타내주고 있어요.
오. 네.
그리고 고성능 차량답게 레드 캘리퍼도 엄청난 사이즈로도 들어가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.
아. 네.
그리고 바로 옆으로 오시면 어, 인테이크 냉각 역할을 또 해줄 수 있는 네, 그런 인테리어적인 요소도 들어가져 있어요.
네.
사실 이렇게 측면에서 엠 육십아이라고 써져 있는 BMW 차량이 없거든요.
네. 네.
엑스파이브에는 또 이렇게 차량 색상과 상반되게 블랙 하이 글로시와 배지로 좀 마무리를 해준 그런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. 굉장히 좀 스포티한 것 같아요. 또 이제 aerodynamic full mirror라고 하죠.
막, 네. 네.
이런 풀 미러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트렁크 쪽으로 와서 보시게 되시면 크게 사실 바뀐 건 없어요.
음. 네. 네네네.
기존 엑스파이브에 비해서 디자인적으로 바뀐 건 없지만 제일 크게 한 가지가 바뀌었죠.
네. 오!
네, 바로 이 로고 배지가 바뀌었어요.
오! 오!
네. 이거 하나로 사실 종결이죠.
끝이죠.
네.
와.
아, 엠식스.
와.
<laughs> 네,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그 배기 팁도 듀얼 파이프로 들어가져 있습니다.
네. 네네네.
어, 진짜 실제로 뚫려 있는 그런 배기를 보실 수 있으시고요.
와.
이렇게 블랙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.
오, 네.
이렇게 곳곳에 좀 엑스파이브지만 어, 나는 기존 엑스파이브와 좀 다르다라는 거를 곳곳에 좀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.
네.
좀 스포티한 모습으로.
음. 네네네.
이런 익스테리어 라인도 블랙 하이 글로시로 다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.
네.
roof rail 또한 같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어, 힘을 좀 숨기고 있는 그런 모습이 좀 보이죠?
음. 네. 어?
힘선찐. 바로 트렁크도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
네.
어, 전동 트렁크 당연히 지원해주고 있죠.
네.
clamshell 방식이라고 해서 조개 껍질이 이렇게 열리는 느낌이라고 해서 이 트렁크의 이름을 clamshell 트렁크라고 불리고 있습니다.
네. 오. 네. 네네.
여기 보시면 버튼이 이렇게 두 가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신데, 이건 이제 밑에 하단에 있는
네. 네네네.
트렁크 lid를 여실 전동으로 열고 닫으실 수 있는 버튼이 마련되어 있고요.
네.
그리고 내가 지금 짐을 이렇게 갖고 있다가 네. 이제 왔어.
네.
근데 너무 높아서 이걸 던지거나 뭔가 이렇게 상황이 안 될 때 그 바로 옆에 있던 버튼을 눌러주시면 적응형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져 있어서 차량이 어, 지금 올라오죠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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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이미 해놔서.
맞아요. 눌러주시게 되면 차체가 낮아져요. 어, 차체가 낮아져서 좀 더 적재하기 편안함에 그런 차량의 상태를 만들어주죠.
오. 네. 음.
그래서 이렇게 닫히는 트렁크의 이름은 뭐다?
네. 하마.
Clamshell 방식의 트렁크다. 네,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오. 네네네.
사실 엑스파이브는 뭐 내외관을 설명한다기보다는 직접 이제 시승하고 경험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좀 빠르게 마무리하고 지금 바로 시승기로 넘어가도록 해보게, 해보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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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